아, 언더가 안 되네.
우야! <laughs> 아까 이거 우와! 우와!
스트라이크라고 외쳐!
외쳤잖아요 지금.
더 크게!
알았어. 씨.
병철아, 그 소리가 뭐냐?
뭐라고요?
아, 이건 뭐냐?
아! 상준이 형보다는. 나이스! 와! 아, 나이스 서드!
야, 아직 오 할이다 나. 아직 오 할이다.
야, 영석이 형이다, 영석이 형.
야, 너무 멀리 가 있잖아. 그러니까 막 이쪽으로 도는 것도 잡아. 나도 뒤로 가.
아니, 무슨 박스 쪽이라고.
야, 너도 배트 포수 배트 가지고 저
여기 여기.
야, 너도 뒤로 넘어갔잖아. 여기라니까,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앞으로 다 상준이 형 앉았던 데 똑같이 앉아 있는 거야 지금.
상준이가 누구야? 없어 그런 사람.
아! 그렇지.
좋아, 좋아. 아까 이거 스트라이크 잡아줬구나 내가.
영철아, 이거 스트라이크 맞다니까. 맞아.
아, 이거 이거 맞아, 이거 맞잖아.
우리는 그런 거 얘기 안 해. 맞아.
무언으로 하자, 무언으로.
야,
야, 야, 내 거 따라하지
아까 이거 잡아줬다고.
영철이 맞아, 맞아, 맞아.
아, 스트라이크 맞는데 같은 코스로 두 개를 던지네.
아니,
내 거 따라하지 말라니까. 스트라이크 맞아.
맞아. 이거 우리는 다 맞다 그러지.
야, 상준이 형이야, 상준이 형.
에? 상준이 형, 알았어, 알았어. 내가 상준이 형 요리하는 법 알아, 이제 또.
상준이다. 야, 알맞게 요리해라.
아야!
야,
야, 상준이 형 화났어, 화났어.
어, 또 확 낮추는데?
상준이 형 화났어. 야! 아! 그렇지! 내가 똑같아.
그래, 솔직히 어쩔 수가 없어, 지금. 마운드가. 아니,
야, 이거.
마운드가 저쪽 보고 있어, 진짜로. 삼구 삼진!
아, 아까비, 아까비.
야! 그렇지! 아,
갈게.
어, 가?
어.
어.
들어가세요.
Nice nice nice. 아, 나이스.
야, 홈런 타자! <laughs> 홈런 타자다!
저거밖에 없지? 아.
야, 보내줘, 서드 보내, 보내, 그냥!
높다. 요건 높다. 요건 높은 거고 요게 공부해야지.
아!
왜? 빠진 거 아니야?
빠지지 말고 그냥
솔직히 빠진 거야?
최대한 붙어가지고 그냥.
어.
아니.
아, 에이.
잡았다. 쏘리 쏘리. 자, 자 나가자. 병철 한번 던져.
올려!
태훈이 힘들었다. 태훈이 힘들어. 태훈이 끝내기 끝내기의 주인공이 될 것인가?
아, 홈스틸, 홈스틸. 야, 우사가 바지 똥꼬 먹었다. 아니, 이제 똥꼬가 바지 먹었다.
에이, 뭐 개같은 소리 하네.
어, 높았어, 높았어. 야, 우사가 좀 땡겨.
요거 잡아줘, 진짜 들어가면 무조건. 완전 못 높았어.
이게 여자 심판인데.
우리 상원 형님, 야.
야, 바지 제 주인 거 아니야? 야, 쟤야 진짜 먹었다 이제 그만.
와! 아, 이거 뭐 하나 깨졌다. 뭐 하나 깨졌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몸이 나와, 몸이.
근데 우리 공이 많이 없는 거 같아. 공 나가 사와야 되는 거 아니야? 시내 나가서? 아니 공이 없어 별로. 어 저렇게. 아니 개떡까지 준비해 저기. 아, 개 쓰레기네 저거.
야, 빠졌어 손에서.
야, 우리 투수야.
손에서 빠졌어.
자기 투수한테
볼 안 던지냐?
아!
홈스틸! 치지 마! 치지 마!
아, 뭐 이런 이런
나이스!
어?
아니,
발이
빨리 했어.
이거 말공격 아니에요?
아 근데 지금 세훈 형님 그건데요? 투수인데요?
포볼 아니야?
포볼 아닌데?
포볼이야, 볼.
포볼이에요?
쓰리볼.
쓰리볼, 쓰리볼.
Two three였는데?
Two three.
Two three에서 볼.
예, 이제 two three.
포볼. 포볼 맞죠?
예, 쓰리볼.
보시잖아.
포볼 맞습니다.
아, 그래요?
내가 치고 싶어서 셌어.
안 되겠어. 강하게 던져야 되겠어.
야, 나 이거 안 했어.
피해서 형님.
나이스!
힘 빼, 씨.
야, 힘들어간다, 우석이. 어차피 이제 못해.
에이! 에이, 왔어, 왔어! 원바운드! 오케이! 오케이!
말 공격. 말 공격에 투수는 내가.